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, 이동통신과 네트워크, 이론과 실습을 아우르는 융합적 사고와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곳, 정보통신공학과야. 정보통신공학은 정보를 사용자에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데이터와 신호를 생성, 처리, 저장, 보호하는 정보통신 기술을 다루는 학문이야. 정보통신 기술 덕분에 IoT, 5G, 자율주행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공학의 꽃이라고 할 수 있지. 네트워크, 정보보안, 이동통신, 신호처리, 디지털 및 아날로그 하드웨어 설계라는 정보통신기술 핵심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야. 이론과 실습을 아우르는 커리큘럼을 통해 경쟁력 있는 실무 역량을 쌓을 수 있고 각 분야의 마스터인 교수님들과의 상시 진로 상담, 공모전 참여를 통해 취업 경쟁력까지 확보할 수 있어. 최근 정보통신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가 급증해 안정적인 취업이 보장된 우리랑 함께하는 게 어때?